마광숙은 박정수 앞에 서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요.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딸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그 순간 박정수의 차가웠던 시선이 미묘하게 흔들렸다. 치매라는 현실 앞에서 홀로 서 있던 그녀에게 마광숙의 따뜻한 손길은 예상치 못한 위로였다. 한동석은 마광숙을 LX호텔 최고층 스카이라운지로 데려갔다. 서울 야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로맨틱한 공간이었다. 테이블 위에는 마광숙이 좋아하는 하얀 장미가 가득 놓여 있었고 은은한 캔들이 분위기를 더했다. 광숙 씨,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있어요. 마광숙은 이런 화려한 곳이 어색했지만 한동석의 진심 어린 눈빛에 마음이 설렜다. 회장님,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아니에요. 당신에게는 이런 것도 부족해요. 한동석이 갑자기 무릎을 꿇으며 반지 상자를 꺼냈다. 마광숙의 눈이 커졌다. 상자 안에는 다이아몬드가 은은하게 빛나는 소박하지만 고급스러운 반지가 들어있었다. 마광숙 씨, 저와 결혼해주세요. 당신이 없는 제 인생은 상상할 수 없어요. 회장님, 이게 뭐예요? 갑자기. 마광숙의 목소리가 떨렸다. 꿈에서나 봄직한 상황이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갑작스럽지 않아요. 저는 오래전부터 계속 이 순간을 기다려왔어요. 한동석의 목소리에는 절절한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장모님의 마음을 바꿔드릴 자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포기하지 말아요. 우리 사랑을 포기하지 말아요. 하지만 장모님께서 그렇게 반대하시는데 저는 평생 당신만을 사랑할 거예요. 당신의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모든 걸 사랑해요. 시동생들도 제 진짜 동생이 될 거고 술도가도 제가 함께 지켜낼 거예요. 한동석이 마광숙의 손을 잡으며 계속했다. 당신이 걱정하는 모든 것들 제가 다 해결해 드릴게요. 당신은 그냥 저를 믿고 사랑해 주기만 하면 돼요. 마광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장모님께서 사랑의 힘을 믿어요. 진심은 언젠가 통하게 되어 있어요. 저와 당신의 사랑이 그 증거잖아요. 그때 갑자기 스카이라운지 문이 열리며 박정수가 들어왔다. 한결이 뒤에서 민망한 표정으로 따라왔다. 할머니, 갑자기 오시면. 한서방. 박정수가 날카로운 목소리로 한동석을 불렀다. 한동석과 마광숙 모두 깜짝 놀라 돌아봤다. 장모님, 어떻게 여기를? 한결이가 말해줬어. 한서방이 여기서 뭔가 중요한 일을 한다고. 그래서 궁금해서 왔지. 박정수의 시선이 한동석이 들고 있던 반지 상자로 향했다. 그녀의 얼굴이 굳어졌다. 설마 프로포즈를 하는 거였어? 한동석이 일어서며 당당하게 말했다. 네, 맞습니다.
저는 광숙 씨와 결혼하고 싶어요. 박정수가 마광숙을 노려봤다. 그래서 답은 뭐야? 한서방 마음을 받을 거야, 말 거야? 마광숙이 당황하며 말을 더듬었다. 저는 대답 못하겠어? 박정수의 목소리가 차가웠다. 그럼 내가 대신 답해줄까? 한결이 급하게 나섰다. 할머니, 이건. 한결아, 넌 빠져있어. 어른들 얘기야. 그때 한동석이 앞으로 나섰다. 장모님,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동석이 박정수를 똑바로 바라봤다. 그의 눈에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담겨 있었다. 저는 광숙 씨와 결혼할 겁니다. 장모님이 반대하셔도요. 박정수가 눈을 크게 뜨며 분노했다. 뭐라고? 지금 나한테 대들겠다는 거야? 대드는 게 아니라 제 의지를 분명히 하는 거예요. 한동석의 목소리에는 확신과 동시에 깊은 존경이 담겨 있었다. 제가 15년 동안 혼자 살아온 건 진정한 사랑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제 찾았어요. 한동석이 마광숙의 손을 잡았다. 이 여자는 제가 죽어도 지키고 싶은 사람이에요. 장모님도 아시잖아요. 그 사람이 세상을 떠난 후 제가 얼마나 절망했는지, 술만 마시고 일에만 파묻혀 살았는지. 박정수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한동석의 과거 모습이 떠올랐다. 그런 제게 다시 살아갈 이유를 준 사람이 광숙 씨예요. 제가 다시 웃을 수 있게 해준 사람이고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준 사람이에요. 한동석이 박정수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다. 장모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저도 광숙 씨를 사랑해요. 그 사랑을 포기하라고 하시는 건 저한테 다시 죽으라고 하시는 거와 같아요. 한서방, 저는 그 사람을 잊지 않을 거예요. 평생 가슴에 품고 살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광숙 씨도 사랑할 거예요. 두 사랑이 서로 방해가 되지 않는다는 걸, 오히려 서로를 더 빛나게 한다는 걸 보여드리겠어요. 박정수가 잠시 침묵했다. 한동석의 진심 어린 고백에 마음이 흔들렸다. 그리고는 예상치 못한 말을 했다. 한서방, 그렇게까지 간절하면 내가 시험을 해볼게. 시험이요? 내 딸이 생전에 한서방을 위해 했던 일들을 마광숙 씨가 할 수 있는지 봐야겠어. 박정수가 마광숙을 바라봤다. 내 딸이 좋아했던 것들을 다 해봐. 그러면 생각해보겠어. 마광숙이 고개를 갸우뚱했다. 딸분이 좋아하셨던 것들이요? 우리 딸은 요리하는 걸 좋아했어. 특히 한서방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걸 행복해했지. 박정수의 목소리에 그리움이 스며들었다. 그리고 아침마다 한서방 넥타이를 메어주는 걸 좋아했고 비 오는 날이면 우산을 들고 회사 앞에서 기다리기도 했어. 한서방이 감기라도 걸릴까봐 걱정하면서 말이야. 한동석의 눈에 추억이 어렸다. 아내의 따뜻했던 모습들이 하나씩 떠올랐다.
그리고 주말이면 한서방 양복을 다려주고 구두도 닦아주고 별것 아닌 일들이지만 우리 딸은 그런 걸 하면서 행복해했어. 마광숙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런 일들을 제가 다 해야 하는 건가요? 만약 당신이 우리 딸만큼 한서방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럼 생각해볼게. 다음날 아침 5시 마광숙은 일찍 일어나 정성스럽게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 한동석이 좋아한다고 들었던 된장찌개와 계란말이 그리고 김치볶음밥을 만들었다. 한동석이 놀라며 말했다. 광숙 씨, 이렇게 일찍부터. 술도가 일은 어떻게 해요? 오늘은 천수 씨가 맡기로 했어요. 오늘부터 장모님 말씀대로 해볼 거예요. 마광숙이 서툴게 한동석의 넥타이를 메어주려 했다. 처음 해보는 일이라 손이 떨렸다. 어색하죠? 저도 이런 거 처음이에요. 아니에요. 좋아요. 한동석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조금 삐뚤어졌지만 마음이 느껴져요. 그런데 이 모든 장면을 박정수가 창문 너머로 지켜보고 있었다. 그녀의 표정이 복잡했다. 며칠 후 비 오는 날이었다. 마광숙은 우산을 들고 LX호텔 앞에서 한동석을 기다리고 있었다. 박정수도 마침 로비에 있었고 창밖으로 마광숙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한동석이 나오자 마광숙이 뛰어가서 우산을 씌워줬다. 비 많이 맞으셨어요? 괜찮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감기 걸려요. 장모님께서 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저도 회장님이 아프시면 안 되니까요. 마광숙의 진심이 담긴 말에 한동석의 가슴이 따뜻해졌다. 박정수가 이 장면을 보며 뭔가 깨달았다. 마광숙의 행동에서 진심이 느껴졌던 것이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한동석을 걱정하는 마음이 보였다. 주말이 되자 마광숙은 한동석의 집을 찾아가 양복을 정리해주고 구두를 닦아줬다. 박정수가 옆에서 지켜봤다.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마광숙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래, 우리 딸도 그렇게 했어. 박정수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다. 마광숙이 정성스럽게 구두를 닦으며 말했다. 따님이 정말 한 회장님을 많이 사랑하셨나 봐요. 그럼 그 아이는 한서방이 전부였어. 저도 이제 그 마음을 알 것 같아요. 박정수가 마광숙을 자세히 바라봤다. 진심이었다. 그날 저녁 박정수가 마광숙을 불렀다. 마광숙 씨, 이리 와봐. 네, 사모님. 솔직히 말해봐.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귀찮지도 않아? 마광숙이 진심을 담아 대답했다. 한서방을 사랑하니까요. 얼마나? 제 목숨보다도 더요. 박정수의 눈빛이 흔들렸다. 마광숙의 눈에서 거짓을 찾을 수 없었다. 그리고 따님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뭔가 해준다는 건 힘든 게 아니라 행복한 거더라고요. 그때 박정수가 갑자기 중얼거렸다.
우리 딸도 그렇게 말했었는데. 네. 한서방을 목숨보다 사랑한다고 했었어. 그런데 그 아이가 너무 일찍 떠났지. 박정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미안해, 마광숙 씨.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나 봐. 마광숙이 박정수의 손을 잡았다. 사모님. 사실은 말이야. 박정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기억을 잃어가고 있어. 우리 딸 얼굴도 가끔 기억이 안 나. 마광숙이 충격을 받았다. 그래서 더 무서웠어. 한서방이 다른 여자를 만나면 우리 딸의 기억마저 사라질까봐. 내가 우리 딸을 완전히 잊어버릴까봐. 사모님. 하지만 당신을 보니까 알겠어. 당신은 우리 딸을 대신하려는 게 아니라 한서방을 진심으로 사랑하는구나. 박정수가 마광숙의 손을 꽉 잡았다. 그리고 당신이 있으면 내가 우리 딸을 잊어도 한서방은 사랑받을 수 있겠구나. 박정수가 한동석을 불렀다. 한서방, 이리 와봐. 네, 장모님. 마광숙 씨와 결혼해. 한동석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장모님, 정말요? 단 조건이 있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우리 딸을 잊지 마. 그리고 마광숙 씨도 그만큼 사랑해줘. 한동석이 박정수의 손을 잡고 진심을 담아 말했다. 약속드릴게요, 장모님. 저는 두 사람을 다 사랑할 거예요. 하늘에 있는 아내는 추억으로, 광숙 씨는 현실에서. 두 사랑이 서로 상처 주지 않도록, 오히려 서로를 더 빛나게 하도록 하겠어요. 박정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됐어. 그리고 한동석이 마광숙을 바라봤다. 광숙 씨, 이번엔 정말로 저와 결혼해주세요. 하지만 마광숙이 고개를 저었다. 안 돼요. 한동석과 박정수 모두 깜짝 놀랐다. 왜요? 한동석이 당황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뭐가 준비가 안 됐다는 거예요? 마광숙이 박정수를 바라봤다. 장모님 치료부터 해야 해요. 그리고 도련님들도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고요. 박정수가 마광숙을 신기하게 바라봤다. 너 정말 이상한 여자구나. 다른 여자들 같으면 당장 결혼하자고 할 텐데 넌 오히려 거절하네. 왜? 마광숙이 미소를 지었다. 진짜 가족이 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급하게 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럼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6개월만요. 6개월 동안 사모님 치료도 하고 도련님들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리고 저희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요. 박정수가 마광숙의 손을 잡았다. 그럼 우리 진짜 가족이 될 때까지 내가 기다려줄게. 대신 조건이 있어. 지금부터 나를 엄마라고 불러. 마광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엄마. 한동석이 두 여자를 바라보며 감격했다.
이보다 더 완벽한 해피엔딩은 없을 것 같았다. 그때 오천수, 오흥수, 오범수, 오광수가 모두 나타났다. 마광숙의 연락을 받고 온 것이었다. 형수님. 오흥수가 달려왔다. 정말 결혼하시는 거예요? 6개월 후에요. 마광숙이 미소 지었다. 와. 오광수가 박수를 쳤다. 축하드려요. 오범수가 한동석에게 다가와 정중히 인사했다. 회장님, 저희 형수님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더 잘 부탁드려야죠. 이제 정말 가족이니까요. 오천수가 박정수에게 인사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마광숙의 시동생들입니다. 박정수가 형제들을 하나씩 바라보며 말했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우리 광숙이가 그렇게 아끼는 시동생들이군요. 감사해요. 형제들이 모두 감격했다. 6개월이 흘렀다. 박정수의 치매는 꾸준한 치료로 많이 호전되었고 독수리 형제들도 모두 각자의 행복을 찾았다. 오천수는 문미순과 결혼했고 오흥수는 지옥분과 마침내 진짜 사랑을 확인했다. 오범수는 독고세리와의 사랑을 관철시켰고 오광수는 한봄과 아름다운 커플이 되었다. 그리고 드디어 마광숙과 한동석의 결혼식 날이 왔다. 오늘 정말 예뻐요. 한동석이 웨딩 드레스를 입은 마광숙에게 말했다. 고마워요. 기다려줘서. 6개월이 6년 같았어요. 하지만 그만큼 더 확실해졌어요. 당신이 제 운명이라는 걸. 박정수가 다가와 마광숙의 베일을 정리해줬다. 우리 딸아 행복해야 한다. 네, 엄마. 결혼식장에는 독수리 형제들과 그들의 연인들, 그리고 공주실까지 모든 가족이 모였다. 한동석이 마광숙의 손을 잡고 말했다. 마광숙 씨 아니. 내 사랑, 내 인생의 전부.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평생 사랑할게요. 마광숙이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다. 저도요. 평생 곁에 있을게요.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치며 축복했다. 박정수도 눈물을 닦으며 미소 지었다. 우리 딸이 하늘에서 보고 있을 거야. 분명 기뻐할 거야. 한동석과 마광숙이 키스하는 순간 하늘에서는 따뜻한 햇살이 비쳤다. 마치 하늘의 축복인 것처럼. 독수리 오형제와 마광숙, 그리고 한동석과 박정수까지 모든 가족이 하나가 되는 완벽한 해피엔딩이었다. 이 따뜻하고 감동적인 스토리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사랑이 더 많은 감동적인 뇌피셜 스토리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독수리 5형제를 부탁해 본방송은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8시 KBS 2 TV에서 방영됩니다. 꼭 본방 사수하세요. 본 내용은 작가의 상상력으로 구성된 뇌피셜 스토리로 실제 본방송의 내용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